자, HLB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봤고요. 자, 현재 장이 지금 마감이 됐습니다. 월요일날 장이 마감이 됐고, 자, 내일이면은 이제 화요일인데, 자, 내일 쉬는 날이죠. 장이 안 열립니다. 자, 왜 쉬는 날이냐? 국군의 날 행사가 있어가지고 임시 공휴일로 지정이 됐어요. 그래서 10월 1일 날 이제 우리가 휴식을 좀 보내고, 휴식하는 동안에도 또 이제 주가 흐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예상하는 흐름들, 또 HLB 관련된 내용들을 빠르게 좀 체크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좀 짚어드릴 거고, 그리고 10월 언제냐? 3일에 이때도 이제 개천절이어서 또 휴일이에요. 또 휴일. 자, 그래서 지금 건너 건너 퐁당퐁당 휴일인데, 자, 이때 이제 장이 열렸을 때 주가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지 좀 볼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는 사실 휴일에 그런 기간이 많기 때문에 한 주 날린다 치고 사실상 2주밖에 안 남았어요. 뭐가 2주 남았어요? CDER. CDER이 뭡니까? 클래스 1이냐 클래스 2냐 이 결과에 대해서 2주 뒤면 발표가 난다고요. 언제? 현지 시간 기준 20일. 그죠? 우리나라 시간 기준 21일. 그러니까 사실상으로 2주밖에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세력들 입장에서는 상상을 해보세요. 어떻게 주가 흐름을 흘러가게 만들까요? 왜 세력들이 9월 23일 날 신청했을 때, 그죠? 신청했을 때 주가를 여기서 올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왜 올리지 않고 올리다 다시 도로 빼가지고 밑으로 내려왔을까요? 그죠? 그리고 최근에 이 공시 어디 갔죠? BW 행사 신주 인수권 행사 공시를 띄우면서 왜 또 주가를 투자 심리를 안 좋게 흘러가게 만들었을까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세력의 의도를 꿰뚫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파악을 해야 된다. 그죠? 자, 오늘 200억 정도의 물량이 소화가 됐습니다. 그죠? 장내에서 소화가 됐어요. 지금 200억 정도까지는 물량이 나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물량을 소화를 시켰습니다. 기관과 외국인들이 물량을 소화를 시켰고 개인들은 매도세가 나왔지만, 그래서 이게 이제 완전히 6시까지 다 끝난 다음에 다시 한번 또 종합적으로 마감이 될 거예요. 그랬을 때 어느 정도의 물량까지 소화가 됐는지를 좀 봅시다. 그죠? 매도 물량이. 그래서 어느 정도는 지금 한 40, 6억 정도? 그죠? 46억 정도가 물량이 장내에서 소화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실제로 이 BW 행사 물량이 지금까지 봤을 땐 그렇게 200억이 다 나온 건 아니에요. 그죠? 다 나오지 않았다. 그러면은 이제 이 BW를 행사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신주 인수권을 받은 돈을 빌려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돈을 빌려준 사람, 돈을 빌려주고 뭐 신주 인수권으로 받았으니까 그 돈을 빌려준 사람이, 잠깐 전화가 와가지고 잠깐 제가 일시정지를 누르고 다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이 어쨌든 간에 BW를 행사하는 이 금액, 그죠? 이 금액 200억이 장내에서 완벽하게 소화가 안 됐어요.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어떤 의도를 좀 분석해 볼 수가 있을까요? 이 물량이 왜 다 안 나왔고, 그죠? 딱 한 가지밖에 없죠. HLB의 재료가 좋기 때문에, 그죠? 재료가 좋기 때문에 이 종목이 올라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재료들을 충분히 가지고 있고, 그죠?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물량을 전부 다 던지지 않겠다. 이런 의도를 좀 가지고 있다라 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분석한다면은 호재로도 인식할 수 있는 거예요. 왜? 이 BW라는 거는 사실상 이 회사와의 관계자들, 그죠? 회사에 밀접한 어떤 연관성이 있는 사람들이 HLB를 믿고 이제 투자금을 빌려준 건데, 그죠? 그리고 나서 이제 BW 신주 인수권을 통해서 상장을 시키고, 국내 3호 상장을 시키고, 그죠? 결국에 사채꾼들이에요. 사채꾼들. 이 주식을 돌려받는 거예요. 24만 주로. 얼마의 금액으로? 얼마의 금액? 발행가액이 27,000원. 굉장히 싼 가격이죠. 사실상 지금 팔아도 거의 200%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로 갖다가 이상을 거의 300% 가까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로 갖다가 안 팔고 가지고 있다는 거는 이거는 어떤 의도가 있는 거죠. HLB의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어쨌든 간에 지금 어느 정도 방어가 들어갔고 지금의 자리에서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그 얘기는 즉슨 뭐예요? HLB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9월 30일 날 이때 바닥을 찍어주는 자리가 단기 저점 자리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고 딱딱도사가 딱딱 맥점을 잡아드렸죠. 그죠? 그래서 이런 맥점들대로 그대로 가고 있어요. 오늘도 장 초반에 제가 무조건 빠질 거다. 마이너스 2% 빠지면서 시작했는데 장 막판으로 갈수록 끌어올릴 거다. 거의 보합권까지 지금 끌어올려 놨잖아요. 그죠? 거의 장중에 2%를 끌어올려 놨어요. 그래도 원래 음봉 나오다가 아래꼬리 다면서 이런 식의 캔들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흐름들을 딱딱도사가 정확하게 짚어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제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준비했는데 딱딱주식 채널 구독과 좋아요로 딱딱도사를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HLB 관련해서 오늘 좀 설명드릴 게 몇 가지 있는데 제가 그 전에 이 HLB 실시간 가족방에 입장을 하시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까지도 입장을 못 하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굉장히 안타까워요. 안타까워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이게 뭐냐면 어디 가서 이런 HLB에 관련된 정보를 발빠르게 전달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왜냐면 저는 어떤 기사가 나왔을 때 기사만 띡 던지는 게 아니라 기사를 던지면서 이거를 해석을 해드려요. 그죠? 이 기사가 악의적으로 쓰였을 수도 있고, 그죠? HLB를 아무런 어떤 의도 없이 또는 의도를 이씨, 그죠? 부정적으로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의 주가가 흔들리고 우리 주주분들의 마음이 흔들리기 때문에 제가 멘탈을 붙잡을 수 있도록 정확한 어떤 근거 있는 내용으로 팩트 체크를 도와드립니다.
만약에 그 팩트체크 과정에서 진짜 이 기사대로 좀 부정적인 내용이 된다, HLB 입장에 좀 부담스러운 내용이다, 그랬을 땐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요. 근데 그게 아니라 HLB 입장에서 아무런 영향이 없는데 부정적인 기사가 쓰였다? 제가 전부 다 해석해드립니다. 전부 다 정리해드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HLB를 분석해 가면서 이런 내용들을 빠르게 체크하고 팩트 체크하는 게 중요한데 제가 텔레그램 가족방에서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것만 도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텔레그램 가족방 지금 여기 뭐라 쓰여 있어요? 버전 2.0. 제가 기존에 있던 방을 활용해서 새롭게 완전히 탈바꿈시켰다. 리뉴얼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기존에 원래 VIP 방에서 제가 도와드렸던 그런 내용들을 이 가족방에서 통합을 시켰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추천주가 나가고 있고 스페셜 종목들이 나가고 있어요. VIP 전용 추천주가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기존의 VIP 방을 제가 우리 가족분들 몇 분을 초대를 시켜드렸는데 이 방은 폐쇄시키고 이 방으로 전부 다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 들어오시면은 어떤 혜택을 볼 수 있다고 했어요. 이런 뭐 테마 섹터도 전부 다 정리해드리고 종목들도 브리핑해드리고, 그죠? 실시간 가족방에서 이 세 가지를 주도적으로 제가 도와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실시간 분석 당연한 거고, 근데 이 실시간 분석도 새로운 관점으로 HLB를 완벽하게 도와드리는 그런 관점들을 도와드리고 있고, 주도주 분석, 트렌드를 기반으로, 그죠? 산업 주도주를 빠르게 제공한다. 결국 우리나라는 테마주가 주가가 많이 올라가면 뭐예요? 주도주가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시장은 가치 투자, 뭐 대형주, 성장주 투자 쉽지 않아요. 그죠? 결국에 돈을 벌려면 테마 섹터 안에서 주도주가 될 만한 종목을 건드려야 된다고요. 분석해서 제가 그런 것들을 방법을 알려드리고 그런 종목을 뽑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스페셜 추천주, 리뉴얼 기념, 2.0 리뉴얼 기념 스페셜 추천주를 드릴 건데 현업 트레이더 시점으로 매매 전략을 드릴 거예요. 제가 엄선한 스페셜 추천주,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종목 드릴 거냐? 딱딱 가족방 리뉴얼 기념 스페셜 추천주, 바이오테마 생물보안법 비밀 수혜주를 드릴 거예요. 최근에 미국에서 바이오 기업들이 생물보안법 통과에 탈중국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탈중국화. 중국 기업들의 파트너를 끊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래서 비밀 특급 수혜주를 드린다고 후속주를 준비해서 드린다고 했죠. 후속주. 그렇죠? 300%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땡땡땡땡땡. 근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신청 못하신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거를 일주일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주가 어떻게 됐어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죠? 제가 이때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이때부터. 이때 수급 들어왔을 때부터. 이때부터 어때요? 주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계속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특급 수혜주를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드린다고 했는데 아직까지도 이 종목을 신청을 안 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안타깝다라는 거예요. 자, 보여드릴까요? 차트 잘 보세요. 자, 잘 보세요. 그죠? 오늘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거래량 또 들어왔어요. 거래량 또 들어왔습니다. 그죠? 지금 최근에 이 거래량이 계속 실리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후속주라는 어떤 증거입니다. 증거. 근데 보시면은 영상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3일 전에 9월 27일, 오늘이 30일이죠. 3일 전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에서 똑같이 제가 이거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죠? 보이시죠? 300% 상승 예상한다. 똑같이 설명드렸어요. 이때 차트 어때요? 이거 영상 좀만 넘겨보면은 이거 나오는데, 자, 넘겨볼게요. 10분 39초로 옮겨볼게요. 자, 어때요? 차트 어때요? 여기 있죠? 그죠? 여기 있잖아요, 지금. 그리고 음봉 하나 나오고 양봉 또 나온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거래량 또 터지고. 지금 여기까지 나왔다고요. 근데 아직도 늦지 않았어요. 왜? 이게 차트 보시면은 하방 조정을 세게 받았어요. 하락 조정을. 그죠? 하락 조정을 오랫동안 받았기 때문에 거래량도 이때 없었고 수급도 없었고 이제 세력들의 돈의 힘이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기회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기회라고 해가지고 지금 상승 또 나왔는데 오늘 빨리 들어오면 빨리, 빨리 이 가족방에 들어올수록 이 종목을 빨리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나중에 상승 한참 나온 다음에 뒤늦게 들어가려고 해도 부담스럽다고요. 지금이 딱 적기다. 21선 위에서 놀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다른 생물보안법 수혜주는 어때요? 다른 종목들. 잠깐 보시면은 알테오젠 지금 눌림목 나오고 있잖아요. 삼바, 에스티팜만 좀 올라가네 오늘. 그죠? 에스티팜 올라가고. 근데 제가 보여드린 오늘 종목은 거의 10% 가까이 올라갔다는 거예요. 가까이 오늘. 그죠? 근데 알테오젠 얘가 대장주인데 생물보안법. 그죠? 얘는 이미 주가가 800% 올라갔어요. 고점까지. 8배. 얘가 올라가면 더 얼마나 올라가겠습니까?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지금 재료가 나와버렸는데 삼바 같은 경우도 지금 주가 떨어지죠. 재료가 나왔잖아요. 지금 얘도 200% 올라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들어가기가 부담스러워요. 물론 조정받고 또 갈 수 있겠죠. 조정받고. 부담스럽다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드릴 기념 스페셜 추천주는 생물보안법 수혜주인데 후속주예요. 후속주. 얘는 거꾸로 생물보안법 기대감으로 주가가 많이 못 올랐어요. 올랐다가 다시 떨어졌죠. 근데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후속주로. 그죠? 상승 예상하는 이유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중국의 의약품 원료 공급, 그죠? 중국이 아니라 미국의 의약품 원료를 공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원래 중국 기업들이 하던 일들이 의약품 원료 공급과 CDMO, 위탁 생산이에요. 근데 중국 기업을 끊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 기술력, 이 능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수혜주가 되는 거예요. 후속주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선발주자가 누가 있어요? 선발주자. 선발 대장주가 알테오젠이잖아요. 선발 대장주가 알테오젠 800% 올라갔고 얘는 후속주로서 300% 정도는 예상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됐죠? 그래서 이 종목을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드릴 건데 어떻게 받으실 수 있냐면 딱딱 리뉴얼 실시간 가족방, 텔레그램 가족방에 신청을 하시면 제가 입장하신 분들께 스페셜 추천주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먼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010-3072-4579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해서 입장 링크와 입장 방법을 전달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입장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셔서 입장하시면 되겠고, 기존에 제가 원래는 2.0을 새롭게 텔레그램 방을 만들려고 했다가 문제가 좀 생겨가지고 기존 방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기존 방. 그래서 지금 여기 들어가려고 하셨는데 실패하신 분들은 신청하시면은 제가 다시 새롭게, 그죠? 아직까지 입장 못하신 분들은 입장을 지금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입장이 안 되신 분들도 신청하시면 되겠고, 그죠? 이렇게 스페셜 추천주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고요. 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HLB의 이제 CDR, 그죠? CDR이 언제 끝나죠? 10월 20일 이내에 끝납니다. 사실상 이번 주는 이제 9월 30일도 끝났고, 그죠? 10월 첫 주죠. 휴일이 지금 이틀이나 껴있기 때문에 사실상 주가 흐름에 어떤 큰 영향을 줄 만한 내용들이 거의 없고, 2주 정도, 그죠? 이때 10월 2주차, 3주차에 요 시기가 중요합니다. 요 시기. 그죠? 그리고 20일 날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는 21일 날 미국 현지 시간 기준 20일 이때 새벽에 아침 꼭두 새벽에 발표가 날 거예요. 뭐 클래스 1이냐 클래스 2냐 나올 겁니다. 그 내용을 가지고 또 주가의 흐름이 변동성이 생기겠죠. 그래서 우리는 준비해야 돼요. 지금부터 준비해야 되고, 사실상 지금 HLB의 어떤 FDA 가능성에 대해서는 89% 정도의 확률이 있다라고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평균적인 수치고, 이거는 관계자들이 HLB를 평가한다기보다는, 그죠? 그동안의 FDA에서 CMC 제조 공정 과정의 이슈로 빠꾸를 먹었을 때, 그죠? CRL을 받았을 때 89%의 비중으로 재신청 이후 승인까지 넘어가는 경우가 있었다. 결국에는 거의 89%라는 건 거의 90%에 육박하는 거죠. 그러니까 10군데가 신청하면은 한 군데 빼고 9군데는 다 승인 받았다라는 거예요. CMC 문제일 경우에는. 그러면은 그 10군데 중에 한 군데가 HLB가 되진 않겠죠.
그죠? 그런 문제가 생기진 않겠죠. 돌발 상황이 생기지 않겠죠. 그러니까 거의 승인은 뭐예요? 따놓은 당상이나 다름없다는 뜻이에요. 근데 지금 HLB 주주분들이 막 흔들려하고 불안해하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과거에 전례가 있으니까 불안해하시는 거예요. 이런 전례들이 있으니까. 그죠? 그리고 주가의 흐름이 지금 시원하게 못 올라가니까 불안한 겁니다. 불안하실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저는 지금 시원하게 올라가 버리면 그게 더 이상하다고 보는 거예요. 그죠? 왜? 앞으로 HLB가 나와야 될 재료들이 많은데 간암 1차 승인뿐만 아니라 승인 이후에 시장 점유에 대한 내용도 있고, 그죠? 그리고 HLB가 지금 갖추고 있는 게 글로벌 판권이잖아요. 이 글로벌 판권에 대한 어떤 구체적인 내용들과 시장 점유율이 나올 텐데 그런 모멘텀도 있고, 사실상 13개, 14개 암종에 대해서 지금 계속 임상을 진행하고 있는 부분들, 그죠? 이 안에서도 분명히 FDA를 또 신청할 수 있는 것들이 나올 거잖아요. 왜? 리보세라닙은 지금 간암 1차에만 효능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다양한 암종에 다 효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죠? 13개, 14개 암종에 다 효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HLB가 가져갈 수 있는 블록버스터급 재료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 거예요. 그죠? 들어보셨죠? HLB의 지금 재료는 블록버스터급 재료다. 이게 승인만 떨어지면 거기서 차근차근 차근 step by step으로 진행이 다 된다고요. 이 승인이 왜 지금 포커싱을 받고 있냐? 사실상 간암 1차 승인을 받아야지만 여기서 이제 시발점이 되는 거예요. 트리거가 되는 겁니다. 그죠? 이게 통과가 되지 못한 상태에서 그 뒤에 것들이 진행이 될 수가 없어요. 이게 첫 번째로 FDA의 벽을 넘어줘야지만 리보세라닙이라는 이 약을, 그죠? 리보세라닙이라는 약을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거고, 이 제약업계에서, 그죠? 인정을 받으면서 이 약품에 대해서 관심도가 올라가고, 앞으로 또 뭐가 중요합니까? 리보세라닙이 13개, 14개 암종에 대해서 신청을 했을 때 임상을 끝내고 이런 승인의 과정에서 어떤 그 부적절이라고 보긴 좀 애매한데 좀 쓸데없이 시간을 끌만한 내용들은 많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왜? FDA라는 거는 어떤 뭐 식약처도 마찬가지고 처음 보는 약물에 대해서는 굉장히 꼼꼼하게 점검합니다. 근데 이미 FDA에서 승인 이력에 있었던 똑같은 약물을 쓰잖아요. 약물의 변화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그 리보세라닙의 약물에 대한 검증은 어느 정도 뭐예요? 예외 처리가 돼요. 그러면 빨리 승인이 날 수 있겠죠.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간암 1차가 빨리 통과가 되는 게 중요해요. 그래야지만 이런 재료들이 계속 연발적으로 터져 나오는 거고, 유럽 EMA 재료도 지금 남아있는 건데 사실상 지금 주가를 막 올려버리면 제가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의 재료를 반영시킬 자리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지금 올라가면 이상하다라는 거죠. 오히려 그런 재료들이 터져 나오면서 올라가는 게 더 적절하다. 그래서 지금 세력들은 계속 주가를 투자 심리를 안 좋게 만들고 괜히 200억짜리 BW 이 타이밍에 또 맞춰가지고, 그죠? 주가 빼버리고 계속 이런 투자 심리를 안 좋게 흘러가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결국엔 제가 뭐라 했죠? 9월 30일 날 저점을 방어해주는 자리가 나오면 여기가 뭐예요? 단기적 저점 자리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고 이 자리가 매수하기 괜찮은 자리가 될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그죠? 그래서 HLB의 물량을 모아갈 수 있는 시간들이 지금 있어요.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모를 뿐이에요. 여기서 불안하니까 못 살 뿐이에요. 물량을 모아갈 수 있는 시간들이 있다라는 거죠. 여기서 주가가 얼마든지 빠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이런 박스권을 만들 수 있는 자리입니다. 언제까지? 10월 20일 전까지 그런 식의 모습을 좀 보여줄 것이다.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유럽에서도 이번에 FDA가 승인을 받으면은 아마 EMA에 저는 그 타이밍에 신청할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 신청할 것 같아요. 소아 임상계획 PIP 제출을 면제를 시켜줄 거예요. 이거는 유럽에서 소아 임상계획을 면제를 시켜주는 경우들은 거의 흔치 않아요. HLB의 이 리보세라닙이 희귀의약품으로 유럽에서 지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인정을 좀 받았고 FDA의 임상 과정에서, 임상 3상 과정에서 유럽에 굉장히 유명한 학자들이 이 임상에 많이 참여했습니다. 간암의 권위 있는 가장 첫 번째, 그죠? 넘버원 안트보겔, 그죠? 이 사람이 간암 학자 중에 넘버원이에요. 이 사람이 유럽 사람인데 유럽의 학자가 임상에 직접 참여를 했다. 그죠? 이런 내용들도 있고 계속 히스토리들이 쌓이고 있기 때문에 HLB의 소아 임상계획 제출 면제는 어느 정도 납득할 만한 어떤 결과다. 이 제출 면제되면 어떻게 될까요? 신청 일정이 빨라져요. 근데 HLB가 왜 신청 안 하고 있을까요? 이미 신청 준비는 지금 일간에선 끝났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신청 준비는 끝났다. 근데 이거 FDA 타이밍 기다리는 거예요. 이거 승인 받으면은 신청하겠죠. 그리고 희귀의약품으로 지정을 받았기 때문에 승인 과정이 간소화가 됩니다. 그죠? 승인도 빠르게 받을 수 있다. 2, 3개월 내로 승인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신청하고 나서. 굉장히 빠르게. 그래서 HLB는 지금 터져 나올 수 있는 재료가 계속 연발적으로 있어요. 연발적으로. 그죠? 유럽 신약 허가 신청 본격화, 전문 컨설턴트 선정한다. 이거 벌써 작년 기사예요. 작년에 나온 기사인데 지금 어느 정도 다 준비가 됐다라는 거죠. 어느 정도는. 임상 과정에서 이제 유럽에서 이제 또 글로벌 임상도 다 끝난 상태고, 그죠? 글로벌 임상이 지금 다 종료가 된 상태예요. 종료가 됐으니까 FDA 신청하겠죠. 그래서 별도의 임상 없이 이제 소아 임상도 면제를 받았기 때문에 EMA 신청할 수가 있는 거예요. EMA. 그죠? 추가적인 어떤 연구 임상이 마무리가 되면은 EMA도 신청을 할 거다. FDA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은 요 놈으로 바로 진행이 될 거다. 이런 모멘텀들을 우리 가족분들이 우리가 이해하시면서 보시면서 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죠? 이번에 에스모에서 11건의 연구 결과가 발표가 났습니다. 임상 결과. 그죠? 허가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라는 건데 지금 13개, 14개 암종에 대해서 진짜 놀라운 거는 다양한 암이잖아요.
똑같은 암일지라도 암이 생기는 위치도 다르고 원인도 다르고 암의 모양도 다르고, 그죠? 암의 어떤 그런 진행 상태도 다른데, 이 놀라운 거는 리보세라닙이 모든 암종에 대해서, 지금까지 실험한 모든 암종에 대해서 질병 통제 효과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 그죠? 그리고 완전 관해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 이건 뭐예요? 약만으로도 암덩어리가 다 사라지는 거예요. 완전히 치료가 되는. 그죠? 질병 통제와 완전 관해 효과를 다양한 암종에서도 보여주고 있다는 게 가장 놀라운 어떤 사건이에요. 그죠? 저는 블록버스터급 재료라는 뜻이 뭔 얘기인지 이해가 됩니다. 글로벌 판권을 HLB 가지고 있죠. 그죠? 물론 엘레바 테라퓨틱스라는 기업을 통해서 가지고 있지만 이 엘레바는 HLB가 완전 인수한 완전 자회사예요. 완전 자회사. 그죠? 엘레바는 완전 자회사다. 그 의미는 뭡니까? HLB가 지주사로서 글로벌 판권을 가진 거나 다름없다. 글로벌 판권을 가지고 있는데 이 재료가 어마무시한 거죠. 그래서 HLB는 지금 이런 시간들을 좀 보낼 수 있다는 거 인지하시고 10월 20일까지 우리가 흐름을 보면서 10월 20일 이후의 흐름을 또 시나리오로 그려볼 필요가 있다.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그 전까지 흔드는 작업에 대해서 절대 흔들릴 필요가 없다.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HLB 관련해서 제가 이 소통방에서 좀 더 디테일한 분석들을 잡아드리고 있고, 그래서 웬만하면 들어오시고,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딱딱 리뉴얼 기념 스페셜 추천주 지금도 올라가고 있다 했습니다. 생물보안법 통과 비밀특급 수혜주 땡땡땡땡땡 300% 상승을 예상하고 있으니까 이 종목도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고 받아보시고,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딱딱 주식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010-3072-4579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간단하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입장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가족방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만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오늘 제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